GMKtec 데스크탑 컴퓨터 작업 미니 PC, 인텔 셀러론 N 오일공오, 윈도우 십일 프로, 포케이 미니 PC, DDR4 팔 기가바이트 RAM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ROM, 이파이브 BT 사 점 이, KB5, 십이만 이천구백십오 원, 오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데스크탑 컴퓨터 작업 미니 PC, 인텔 셀러론 N 오일공오, 윈도우 십일 프로, 포케이 미니 PC, DDR4 팔 기가바이트 RAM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ROM, 이파이브 BT 사 점 이, KB5, 십이만 이천구백십오 원, 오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데스크탑 컴퓨터 작업 미니 PC, 인텔 셀러론 N 오일공오, 윈도우 십일 프로, 포케이 미니 PC, DDR4 팔 기가바이트 RAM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ROM, 이파이브 BT 사 점 이, KB5, 십이만 이천구백십오 원, 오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GMKtec 데스크탑 컴퓨터 작업 미니 PC, 인텔 셀러론 N 오일공오, 윈도우 십일 프로, 포케이 미니 PC, DDR4 팔 기가바이트 RAM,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ROM, 이파이브 BT 사 점 이, KB5, 십이만 이천구백십오 원, 오십칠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